내 개인 투자 비서를 두는 것과 같은 경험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내가 이 종목을 투자하고 싶은데 종목을 투자하는 게 맞을지에 대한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시장 탐욕 지수도 계속 꾸준히 우리에게 리포트하게 됩니다. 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분석을 해주고 전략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종목별 상위 비중이 어떻게 되고 섹터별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뭐 자동차, 방산, 반도체, 기술 이런 식으로 모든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해주고요. 시장이 탐욕 구간에 있는 만큼 변동성 확대에 대비한 위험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 해서 섹터를 좀 나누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리뷰를 해주고 있고 액션 플랜까지 제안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최대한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끔 AI 에이전트가 옆에서 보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실시간 정보를 반영으로 정말 객관적이고 높은 정확도로 데이터를 분석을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자동화를 만드는 남자 정상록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투자, 요즘에 이재명 정부에 더불어서 또 국내 주식도 열풍이고 해외 주식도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오늘은 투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고민이 조금 있으실 겁니다. 보통 이제 투자를 할 때 투자 공부는 하고 싶은데 좀 실제로 돈을 잃을까봐 너무 무섭고, 주식 투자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좀 제대로 작동할지 확신이 없어서 망설여지시고, 좀 처음부터 실전 투자는 너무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좀 이론만 공부하자니 실제로 좀 도움이 될지 또 의문이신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딜레마에 빠져 계실 겁니다. 투자의 필요성은 느끼지만 막상 시작하려고 하니까 두려움이 앞서고 이제 안전하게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굉장히 좀 막막한 기분이 들죠. 특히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감정적인 판단, 뭐 누가 이렇게 사라고 해서 사는 그런 판단보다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더 체계적이고 데이터를 활용한 논리적인 투자 시스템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근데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자체가 정말 벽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요즘은 이런 AI 자동 시스템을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제는 누구나 손쉽게 나만의 AI trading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제미나이를 활용한 시스템이 되겠고요. 그 외에 자동화를 구축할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가져와야 돼요. 실시간으로 주식시장의 모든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할 에이피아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프엠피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프엠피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에프엠피 에이피아이에서 수많은 데이터를 제공해 주는데요. 분당 삼백 번이나 호출할 수가 있고 오 년 동안의 historical 데이터, 기업의 데이터, 뭐 재무 건전성이라든지 알오이는 어떻게 되는지, 피비알이 어떻게 되는지 기업에 대한 데이터를 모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 에프엠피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말이죠. 다음으로 씨엔엔의 공포 탐욕 지수를 분석해야 돼요. 이 씨엔엔의 공포 탐욕 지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검색창에 CNN Fear and Greed Index 검색해 보시면은 이렇게 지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Fear and Greed Index는 시장이 얼마나 지금 과열이 되고 있는지, 시장의 감정이 어떻게 되는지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씨엔엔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고요. 이 시장이 Extreme Greed, 즉 과열이 될 때는 시장이 점점 계속 상승되는 그런 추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Extreme Fear, 내려갈 때 시장이 점점 공포 상태로 갈 때는 주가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마켓 모멘텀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백이십오 일 동안의 평균 가격을 보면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흥미로운 점은 이 Fear and Greed가 타임라인으로 보면은 지금 굉장히 높은 시간에 와 있는데 April을 보면은 지금 굉장히 공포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이십오 이하선으로 Extreme Fear, 극한의 공포로 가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가장 중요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의 April도 보면은 지금 굉장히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Fear and Greed 그래프랑 여기 에스앤피 오백의 그래프를 보면은 굉장히 좀 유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여기 꺾이는 부분과 상승하는 부분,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꼭지점인 걸 알 수가 있죠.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로 갈수록 시장이 마찬가지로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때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매수 기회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Fear and Greed Index도 자동으로 어, 가져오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주식 종목 기사 및 자동으로 수집을 분석을 할 건데요. Serp 에이피아이라는 서비스는 모든 검색하는 데이터들을 모두 데이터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 Serp 에이피아이에서 제공하는 이 Finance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사라든지 해당 내용에 대한 정보들을 쉽고 빠르게 받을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지금 이 FMPAPI와 CNN 공포탐욕지수와 주식 종목 기사를 전부 다 분석을 해서 이 제미나이 에이아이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이 제미나이 에이아이가 모든 데이터를 분석을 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정확한 투자 판단을 제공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이렇게 록히드 마틴 종목을 분석을 해서 요청을 하게 되면은 구글 제미나이가 이 모든 내용을 전부 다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해서 분석 결과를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워렌 버핏 가치 투자 관점에서, 캔슬림 성장주 투자 관점에서, 터틀 트레이딩 분석 관점에서, 그리고 해당 종목 기사들의 모든 내용들을 종합을 고려를 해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hold 전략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다라고 우리에게 전략을 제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한국투자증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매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이 트레이딩, 여기 보시면은 Open 에이피아이라고 있습니다. 이 Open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실제로 한국투자증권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그런 서비스 내용을 자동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모의 투자까지 진행해서 정말 실제 환경과 똑같은 그런 투자를 우리가 손실 걱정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자동으로 말이죠. 그것도 그냥 뭐 몇 천만 원 이런 게 아니라 일억, 이억, 삼억 이런 큰 규모의 억대 규모로 자동화로 투자를 매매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데이터 수집했고 제미나이로 분석도 했고 자동 매매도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데, 이걸 바로 우리가 텔레그램 AI 에이전트, 나만의 주식 자동화 에이전트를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내 투자 현황을 파악을 하고 AI 에이전트와 소통을 하면서 투자 환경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마치 내 개인 투자 비서를 두는 것과 같은 경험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투자 에이전트 비서는 내가 이 종목을 투자하고 싶은데 종목을 투자하는 게 맞을지에 대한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시장 탐욕 지수도 계속 꾸준히 우리에게 리포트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포트폴리오 현황을 가져오게 돼요. 지금 보면은 티에스엠씨 포트폴리오 현황에서 수익률 사 퍼센트, 평가손익 삼백팔십 불, 현재가 이백삼십칠 불, 매입 평가가 이백이십팔 불 이런 식으로 해서 보유 현황과 오늘 매수 매도한 현황까지 전부 다 가져오게 됩니다. 자, 실제로 지금 제가 한국투자증권에서 투자하고 있는 현황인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티에스엠씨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죠. 보유 현황 티에스엠씨 사십 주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평가금액 구백오십이 불, 조금씩, 어, 시간대가 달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내 주식에 대한 내용을 AI 에이전트가 그대로 보여줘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분석을 해주고 전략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지금 총 투자 원금이 어떻게 되고 평가 손익이 어떻게 되고 총 수익률이 어떻게 되고 그 포트폴리오 집중도 지수 에이치에이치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손익 종목 수는 어떻게 되고 손실 종목 수는 어떻게 되는지, 종목별 상위 비중이 어떻게 되고 섹터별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뭐 자동차, 방산, 반도체, 기술 이런 식으로 모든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해주고요. 진단 및 인사이트를 내려줍니다. 그래서 시장이 탐욕 구간에 있는 만큼 변동성 확대에 대비한 위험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 해서 섹터를 좀 나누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리뷰를 해주고 있고, 종목 섹터 집중 리스크, 그리고 손실 심화 종목 탑 투, 수익 견인 종목 탑 쓰리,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통해서 액션 플랜까지 제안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뭐 해당 섹터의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 과제다 해서 단기 전략 일 개월에서 삼 개월, 그리고 중장기 전략 삼 개월까지 모든 내용을 전부 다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 이렇게 가면은 최대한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끔 AI 에이전트가 옆에서 보조를 해주는 거죠. 매일마다 우리가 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고 싶지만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시간도 없고 전략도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마다 AI 투자 비서가 이렇게 투자를 해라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걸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AI 에이전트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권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정적이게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AI 에이전트에게 엔비디아 백육십구 점 삼 불 백 주 뭐 매수 모의 투자로 이렇게 투자를 진행하게 되면 AI 에이전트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요. 지금 엔비디아 백육십구 점 삼십칠 불 어, 매수 매매를 진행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우린 진행 버튼을 누르면은 어, 접수가 진행이 되게 되는 거고 실제로 체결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구매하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귀찮은데 그냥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매수를 진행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매수 매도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보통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락할 때는 우리가 알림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 종목이 전날 대비 몇 퍼센트 상승했는지 이런 알림도 AI 에이전트가 계속 우리에게 보고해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 계좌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내 주문 가는 현금이 어떻게 되고 매수 정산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이렇게 계좌까지 분석도 진행을 해줍니다. 이 제미나이 에이아이는 다른 에이아이에 비해서 굉장히 context window가 길기 때문에 진짜 책 한 권의 분량도 읽을 수 있을 만큼의 방대한 데이터를 한 번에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 정보를 반영으로 정말 객관적이고 높은 정확도로 데이터를 분석을 해줍니다. 이렇게 투자 자동화를 하게 되면은 데이터 수집도 정말 훨씬적으로 효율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수집을 할 수가 있고 시장 분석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진행해주고요. 감정에 따라서 우리가 뇌동매매를 하지 않게끔 에이아이가 철저히 보수적으로 분석을 해주고 매매 신호까지 빠르게 판단을 해줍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관리까지 해주고요. 리스크 관리도 정말 철저하게 진행을 해주죠. 그래서 AI 자동화 투자는 모든 영역에서 수동 투자보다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고요. 특히 데이터 수집과 감정 분석 영역에서 큰 차이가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수동 대비 분석 최대 백 배 빠른 속도로, 만약에 지금 내가 전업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도 이 AI 투자 비서를 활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감정적 편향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감정적으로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내가 자는 시간에도 계속 AI 에이전트는 모니터링을 해주기 때문에 시장 변화에 즉각적인 대응도 가능하고요. 그 일관된 전략의 실행도 가능하죠. 검증된 전략으로 지속적으로 적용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전략인 CAN SLIM 전략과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 그리고 turtle trading까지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검증된 모든 판매 전략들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 모든 시스템은 저희 주식 자동화에서 한 번에 에이아이를 모르시는 분들도 전공자가 아니신 분들도 복사 붙여넣기로 딸깍딸깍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의 AI 비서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클래스는 단순한 이론 강의가 아니고요. 실제로 작동하는 완성된 workflow template 열아홉 개를 제공해서 복사 붙여넣기만으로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중심의 교육이에요. 더욱 놀라운 것은 완전 무료 환경인 모의투자 환경에서 먼저 연습까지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돈 잃을 위험 없이 진짜 투자와 백 퍼센트 동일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주식 자동화 마스터 클래스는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뉴욕 정시장을 자동으로 분석을 해주고 AI 기반 분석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객관적인 투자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실시간 업데이트를 반영해서 실시간 정보를 그대로 즉시 반영하게 됩니다. 안전한 학습으로 모의투자 환경에서 위험 없게 연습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통해서 기초부터 고급까지 에이아이를 몰라도, 어, 개발을 몰라도 천천히 맞춤 학습으로 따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신청하시면 정가 이백만 원에서 최대 칠십만 원 할인된 얼리 버드 가격으로 수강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투자에 대한 두려움과 망설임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체계적이고 안전한 AI 기반 투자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미래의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